호세아 이 장 십팔 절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의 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과 전쟁을 꺾어 버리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회복하신 이스라엘에게 어떤 축복을 주실 것인지 아름답게 펼쳐 보이는 구절입니다. 앞선 절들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와 떠남을 책망하셨지만 그 모든 과정의 목적은 그들을 다시 사랑의 자리로 데려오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은 회복된 백성을 향해 놀라운 평안의 약속을 선언하십니다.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의 짐승과 공중의 새와 곤충과 언약을 맺는다. 이 말은 자연 전체가 이스라엘과 조화를 이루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죄와 타락으로 인해 깨어진 모든 관계, 사람과 사람, 사람과 자연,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가 하나님의 회복 안에서 다시 정렬된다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으면 그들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질서 속에서 다시 평온해집니다. 이 땅에서 활과 칼과 전쟁을 꺾어버리고, 이는 단순히 군사적인 평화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는 외적인 전쟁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전쟁도 끝나는 평안입니다. 두려움, 경쟁, 비교, 불안, 상처. 이 모든 내면의 싸움이 하나님의 회복 안에서 꺾여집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에는 칼을 들 이유가 없고 무기를 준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지키기 때문입니다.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이 말이 얼마나 따뜻한지 모릅니다. 전쟁이 멈추어도 마음의 불안이 남아있다면 사람은 눕지 못합니다. 밤이 와도 편히 잠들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우리의 깊은 내면까지 다스리시기에 드디어 평안히 눕는 쉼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평안은 상황이 완벽해지는 평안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찾아오는 평안입니다. 풍요가 많아서 오는 평안이 아니라 문제가 없어져서 오는 평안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키고 계심을 아는 마음에서 오는 평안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소망을 줍니다. 우리의 삶에도 전쟁 같은 하루가 있고 끊임없는 불안이 있고 관계의 갈등이 있고 자꾸만 흔들리는 마음의 싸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그날에는 나는 너를 평안히 눕게 하겠다. 그분이 지키시는 평안은 환경을 넘어서는 평안이며 세상 어떤 것으로도 줄 수 없는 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 속에서 마음과 생각이 쉬고 하나님 안에서 안전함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